저 뭐라고요?
너무 어려운데?
아니, 똥이 마려운데 여, 여긴 어, 여긴 어디예요?
한강이요.
아니 근데 왜 한강은 왜 오신 거예요?
최근 아무것도 없는 투보가 불안하기만 하다.
저희가 이제 많은 고난과 역경을 딛고 여러 가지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일을?
저희 다른 채널도 하고 있잖아요.
망한 알고리즘과 함께 채널도 인싸월드가 되게 생겼다.
그럼 뭐 이상한 생각하러 오신 건 아니죠?
뭔가 그게 있는 게 뭐 저럴 때가 있었구나.
아, 자전거를 평상시에 좋아했어요?
자전거 말고요.
자전거 말고 뭐
옛날엔 이제 이런 데 자주 와가지고 좀 뛰어놀고 그랬거든요. 근데 나이를 먹고 그러지 못한 제 자신을 보니까
이제 뛰어내리게 생긴 거예요?
그의 유서에 재넌이 적혀 있을지 모른다.
그래도 뭐 여기서 뭐, 뭐, 뭐 하실 건데요?
사실 자연을 바라보는 것 자체가 일이 아닐까요? 이렇게 자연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아니 그럴 거면 차라리 윈도우 바탕화면을 보시는 게 <laughs> 굳이 여기 삼십삼 도인데.
생각해보는 시저.
여자친구를 구하고 싶다 해가지고 투디 화면을 바라보진 않잖아요.
그는 자신을 간과하고 있었다.
피씨방이나 갈까요?
<laughs> 아 그래도 왔으니까 그 노는 개념으로 한번.
근데 뭐 여기서 딱히 놀 데가 없어요.
아니 아니 아니요, 지금 주차장에 계시는데 <laughs> 당연히 놀 데가 없죠.
지티에이라도 할까요?
아, 자전거를 뺏으시겠다고요?
아니 그냥 진짜
아, 차요 차요?
유치장이 가고 싶은 걸까?
밥 드셨어요?
밥 먹었죠. 그래서 괜찮아요.
아니 왜 혼자 혼자
그쪽에 사준 돈으로 먹은 게 아니라 제가 직접 번 돈으로 사 먹은 거니까.
<laughs> 그
영상 내내 매번 나와도 그냥 뭐 이제 출연료 하나 없이 그냥 매번 뭐 영상으로만 찍어가지고.
그 어, 이거 오늘은 제가 편집하는 거라 제가 자를 거예요.
에미
그에겐 꿈도 희망도 없다.
평상시에 이거 자주 오세요 여기 한강?
자주 왔는데 여긴 어딜까요? 저 잘못 내렸거든요.
너무나도 그를 괴롭히는 알츠하이머 증상.
뭐 맥주라도 한 캔 하실래요? 원래 약간 한강 오면은 치맥 막 이런 거 먹고 라면 먹고 막 그러잖아요.
물 앞에서는 술 먹는 거 아니겠습니다.
지금 물이랑 너무 떨어져 있는데요?
아 근데 저기 아우
방송이 지루해질까 한 번씩 몸개그를 해준다.
아, 근데 배경은 진짜 좋네.
어, 저기 커피숍이랑 할래요?
에?
커피숍?
어, 좋아요.
어, 커피숍 이쁘네.
저는 그 여의도만 가가지고 선호 한강은 잘 몰라거든요.
여자친구랑 가셨나?
여자친구들이랑 갔죠.
여자친구 들이요?
애니메이션 속 하렘을 꿈꾸는 그에겐 너무나 배 아픈 상황이었다.
과거 이제 였던 분들을 다 한 번씩 갔으니까.
아, 한 번씩 이제 맛집 소개 마냥 여기가 전혀 지나왔던 데야.
<laughs> 아니, 맛집이라뇨.
육 년차 친구답게 그를 잘 알고 있다.
어제 뭐 그러면 커피 한잔 하면서 뭐 갈까요?
그럴까요?
아니 근데 여기 그 다, 다, 다쳤는데.
이제 온데 이놈이 또
<laughs> 제가 아 저기 제가 안 사주려고 다 깬 게 아니라.
또 여기를 또!
<laughs>
투보는 가끔씩 재원이가 무섭다.
저 저 저 저 저기요 저기요 어디 어디 가세요? 아니 왜 왜 바다 바다 있는 쪽으로?
더워서 세수라도 하려고요.
<laughs> 예? 아니 여기서 세수를 어떻게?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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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위험 위험해요.
이렇게 서 있다 보면은
혹시 앉아 앉아 있어 보실? 저기 앉아 있어.
갑자기 미는 거 아니죠?
유튜브 각의 전립선이 찌릿한 그였다.
온 김에 썸네일 한번 찍으려고.
오늘도 사진이 되는 트루먼쇼 주인공.
잠깐만 제가 한번.
어, 아, 아, 씨. 아, 저 여기 있기 싫어요.
일단 말로 어디 걸어다니는 게 더 싫을 텐데 지금.
아, 제가 이거 일단 세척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에이씨, 나도 이거 다 묻었네. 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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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뭐, 왜요?
아, 이걸 어디다 닦아요 이걸.
화장실 갑시다. <laughs> 아, 저 안 좋은 생각하시는 거 아니죠?
그의 마음은 신발만큼이나 더러워지고 있었다.
솔직히 분한 게 뭔지 알아요? 이 물에 발 담갔을 때 따뜻하다 이 생각이 먼저.
아, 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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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늘이 그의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다.
아니, 헬스장은 안 가시고 여기서. 아니, 이게 이렇게 쓰는, 쓰는 게 맞아요?
맞든 아니든 둘 다 병신 같다.
좋아하는 운동기구가 있어요?
약간 이게 무게 치는 걸 좋아하는. 오, 여기 있네.
아, 이게 무게 치는 거예요? <laughs> 제가 이게, 이게 맞아요?
헬스장이 왜 돈 받고 하는지 알 것 같네. 이런 거 보면은 이걸로 운동이 될까요?
노인분들을 위해서 만들었다는 걸 모르는 걸까?
뭐 다른 것도 한번 해보시죠, 그러면.
이건 뭐예요?
마사지 롤이래요.
아,
아니, 아니, 그, 아니, 그, 그런 용도 아니에요. 그런 용도가 아니에요. 아, 이거 등에다, 등에다 하는 거예요.
등.
네, 네.
아,
<laughs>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그의 천직은 에이브이 쪽이 아니었을까?
아, 근데 저 궁금한데, 저건 어, 어떻게 쓰는 거예요? 저 맨 끝에 있는.
이거요?
네. <laughs> 이 인큐베이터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애 같은데. 아, 그, 그, 그렇게 쓰는 게 맞아요?
지금 코어 운동일걸요 이게?
오. 아니, 왜 굳이 그 헬스장 위치를 바꾸시겠다고. <laughs>
와, 뭐야 이거? 와,
시도하다 왜 캔슬해요? <laughs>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 아니야, 그럼?
아, 이거 괜찮다.
<laughs>
뭐지 이건?
혼자만 녹슬어 있는 이유를 알 것 같다.
저는 저희는 왜 왔을까요?
<laughs>
이건 뭐야?
그를 자극한 운동기구는 무엇일까?
이거, 이거 어디다 쓰는 거죠?
이거 그냥 돌리는 거예요. 그냥 워밍 암이라고 돼 있네요. <laughs>
오늘도 자연인은 몸으로 지식을 얻는다.
오늘 운동 열심히 했네요 그래도.
진짜 이 정도면 운동 엄청 했는데요?
그러니까. 어? 아, 이거 그거다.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그는 고통을 받으면 아임뚜렛에 빙의된다.
어, 여기 사람 왜 없는지 알겠다.
그러니까 여기 그늘이 안 쳐져 있어서.
아, 저 개, 개 뜨겁다 이게. 어?
투보를 자극시킨 기구는 무엇일지 벌써부터 기대가 된다.
이거 기억하세요? 옛날에 이거 돌려가지고 이렇게 슝슝슝 도는 거 있잖아.
이것도 뜨거울 것 같은데?
어, 돌릴만해요.
어, 오케이.
사람들이 안 오는 이유는 햇빛 때문이 아닐지 모른다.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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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세요?
가자.
어디 가세요? 어디?
너 어딨어?
계속된 회전으로 머리에 혹이 생긴 건 아닐까 의심해본다.
구조대 가시는 거. 저, 저, 가시죠, 가시죠. 고생하셨어요. 저 오늘 너무 더웠는데 날씨가. 근데 왜 음료수는 안 드시고 왜 얼음컵만?
이게 제일 가성비가 좋아요.
진짜로 노숙자인지 모르겠다.
근데 오늘 운동 다 하셨네요.
저희가 근데 나이 먹으면은 이렇게 살고 있지 않을까요?
저희 육 년 전이나 다를 바가 없어요.
근데 오늘 어 뭐야 피, 피 진짜 피나네?
고된 촬영으로 인해 출혈까지 발생하였다.
그래도 오늘 한강 오셨는데 뭐 느끼신 거 없어요?
대신 이 새끼가 멋지자면 나가지 말아야지.
오늘 나가자고 한 건 자기라는 걸 알고 있을까?
근데 이거마저도 좋은 추억이 되겠구나 싶네요.
<laughs> 여기서 여기 가는데 이십 초가 걸렸어요.
부리면은 부리고 이런 걸 떨라면 떨고 나도 너의 충실한 개인 거 알잖아. 여기에 멍이 들수.
야, 잠시만. 일부러 너, 오, 너무 오버액션 하지 마라, 너. 맛있냐? 네, 어쨌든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 많았습니다.
네.
오늘 하루
아니,
갈까요?
네?
갈까요?
아, 네, 고, 고생했어요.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힘들어.